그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object 부분 표시하기 보겠습니다. 컨트롤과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영역을 설정하면 녹색으로 영역이 설정되면서 마우스 버튼을 놨을 때 딱 그 부분만 이렇게 남게 됩니다. F를 누르시면 그 부분이 확대되죠. 이렇게 부분 표시는 부분적인 디테일 작업을 할 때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컨트롤 Shift Alt를 누르고 빈 공간을 클릭하시면 다시 모든 object가 보이게 되죠. 반전은 컨트롤 Shift Alt와 컨트롤 Shift 부분 보기와 부분 숨기기가 모두 같습니다. 그래서 freehand로 부분을 볼 수도 있고요. 컨트롤 Shift Alt 누르고 빈 공간 드래그해서 반전을 할 수도 있고요. 컨트롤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 lasso를 Rect로 바꾸면 부분만 다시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object의 부분 숨기기와 부분 표시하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한번 직접 만져보도록 하십시오. 이번에는 마스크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는 지브러쉬 작업 중 영역을 설정하여 그 부분을 모델링에서 제외하거나 polygroup을 만들어 별도의 영역으로 관리하는 기능입니다. 컨트롤을 누르고 object 위에서 브러쉬 칠을 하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마스크가 칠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브러쉬 칠을 하면 마스크가 칠해진 부분은 sculpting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마스크를 지정하였고요. 마스크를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지금 했던 것처럼 object 위에서 컨트롤을 누르고 드래그를 해서 직접 칠해주는 방식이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컨트롤을 누르고 캔버스의 빈 공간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사각 영역을 지정해주는 방식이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stroke를 lasso로 바꿔서 freehand로 지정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리고 컨트롤을 누르고 빈 공간을 클릭하게 되면 마스크의 영역이 반전됩니다. 그리고 컨트롤과 Alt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게 되면 마스크의 영역이 해제가 됩니다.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object를 클릭하게 되면 이번에는 마스크의 영역이 점점 넓게 퍼지면서 부드러워집니다. 반대로 컨트롤과 Alt를 누른 상태에서 object를 클릭하면 이렇게 마스크의 영역이 날카로워지고요. 마지막으로 컨트롤을 누르고 빈 공간을 드래그하면 마스크가 해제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스크의 영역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러쉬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Left shape 상단에 보면 이렇게 브러쉬를 선택할 수 있는 팝업이 있습니다. 이 브러쉬들 중에 모델링에 주로 사용되는 브러쉬 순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브러쉬는 standard brush입니다. 일단 지브러쉬가 실행되면 기본적으로 선택되어 있는 브러쉬고요. 브러쉬 칠을 하면 이렇게 부드럽게 형태를 변형할 수 있습니다. 브러쉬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top shape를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light box나 edit 메뉴는 이미 알아봤고요. Draw는 바로 이 브러쉬를 칠하는 형태가 draw 모드입니다. 그리고 move를 선택하면 이렇게 물체를 직접 움직일 수 있는 조절자가 나오고요. 스케일은 이 가운데 있는 네모 형태입니다. 이 네모 형태를 움직여서 물체, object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rotate는 object를 회전하는 거고요.
그 옆에는 Gizmo 3D는 옛날 방식의 translate 조절하는 조절바를 선택할 수 있는 메뉴인데 이 부분은 복잡하기 때문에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다시 draw로 돌아와서 이 부분은 draw를 할 때 선택할 수 있는 아이콘들입니다. mRGB는 material과 칼라를 합성한 겁니다. 그래서 색깔과 재질이 모두 칠해지는 거고요. RGB는 칼라만 칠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그 다음에 M을 누르게 되면은 재질만 칠하게 됩니다. 이렇게 번갈아 가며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Z-Add는 sculpting을 할 때 Add Z축으로 더하기 때문에 튀어나오게 되는 게 Z-Add이고요. Z-Sub는 안쪽으로 깊이 있게 파고드는 그 모델링 방식이 Z-Sub입니다. Add를 선택한 상태에서 Alt 키를 누르게 되면 Sub가 똑같이 적용되고요. Sub가 선택된 상태에서 Alt를 누르면 반대로 Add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Z Intensity는 이 브러쉬 칠을 할 때의 압력값입니다. 수치가 낮으면 적게 먹을 거고요. 수치가 높으면 많은 양이 튀어나오거나 들어갈 수 있겠죠. Draw Size는 브러쉬의 크기입니다. 이렇게 브러쉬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단축키로는 포토샵과 같은 중괄호 대괄호를 눌러서 브러쉬 사이즈를 키우거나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Focal Shift는 브러쉬 칠을 할 때 주변이 얼마나 부드럽게 적용되는지 조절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자, 이번에는 Smooth Brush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브러쉬를 선택할 때는 단축키 B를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어디에서든 브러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브러쉬를 찾을 때 내가 찾고자 하는 브러쉬의 이니셜, 지금 Smooth Brush를 찾을 거기 때문에 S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S로 시작되는 브러쉬들이 쭉 나타납니다. 여기서 Smooth Brush 선택을 하면 이와 같은 메시지가 나오는데 이 메시지의 의미는 Smooth Brush는 어떤 브러쉬 등에서든 Shift 키를 같이 누르면 적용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object 위에서 Shift를 누르고 Shift를 눌렀더니 이 커서의 색깔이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는 게 보일 겁니다. 이 상태에서 칠을 하게 되면은 물체의 거친 면들이 이렇게 부드럽게 평탄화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씬을 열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씬을 열고 우리가 많이 쓰는 Sphere 3D1 선택해서 Edit 버튼을 누르고 Make Polymesh 3D 눌러야겠죠. Make Polymesh 3D를 눌렀습니다. 그 다음 많이 쓰는 브러쉬로 Move 브러쉬가 있습니다. M을 누르면 이렇게 M으로 시작되는 브러쉬들이 나오죠. Move 브러쉬는 물체를 직접 움직여서 잡아당기는 브러쉬입니다. 이런 Move 브러쉬는 물체의 큰 형태를 만들 때 잘 사용되는데, 브러쉬 사이즈가 너무 작게 되면은 형태 변환이 마치 잡아서 꼬집어서 늘린 것처럼 되기 때문에 이 Move 브러쉬를 쓸 때는 브러쉬 사이즈를 object보다도 크게 넓게 써서 크게 크게 잡아당기면 큰 형태가 이렇게 잘 잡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큰 형태를 만져봤고요. 다음 B를 누르고 이번에는 C를 누르겠습니다. 이 브러쉬들 중에 Clay Build-Up이라는 브러쉬가 있는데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이 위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 Clay Build-Up은 말 그대로 clay, 진흙을 붙여나가는 그런 브러쉬입니다. 그래서 칠을 하면 흙이 덕지덕지 붙는 느낌이 나죠. Divide를 좀 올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흙을 붙이듯이 해서 이렇게 Move 브러쉬로 처음에 큰 형태를 잡으면 그 다음에 Clay Build-Up으로 이런 중간 형태들을 잡아갑니다. 그리고 면이 많이 거칠어지면 Smooth 브러쉬를 써서 이렇게 형태를 다듬어 줍니다. 특히 Smooth 브러쉬를 쓸 때 이 Z Intensity 값이 100으로 되어 있으면 형태가 너무 뭉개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50 이하로 이 정도에서 쓰면 어느 정도 형태감을 조절하면서 smooth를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입술도 만들어 봤고요. 면이 필요하면 divide로 좀 더 올리겠습니다. 네, 면이 많아질수록 이 폴리곤에 버티는 힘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때는 스무스의 압력값을 좀 더 올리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중간 덩어리들을 잡아주는 브러쉬가 Clay Build-Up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시 B를 누르고 D를 누르게 되면 D로 시작하는 브러쉬 중에 Dam Standard라고 있습니다. Dam Standard. 이 브러쉬는 날카로운 면을 만들 때 쓰는 브러쉬로 어느 정도 중간 형태가 나오면은 그때 이렇게 세부적인 디테일 작업을 할 때 사용해 줍니다. 네, 입술 같은 경우 이런 면이 날카롭기 때문에 Dam Standard를 써줬고요. 그 다음에 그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이렇게 스무스 브러쉬로 다듬어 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G sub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게 칠이 되지만 G add를 선택하면 나오는 쪽으로도 이렇게 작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역시 스무스로 이렇게 다듬어 주시는 게 좋고요. 이쪽도 눈에 대한 디테일들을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겠죠. 본인의 얼굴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십시오. 네, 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양각을 쓰게 되면 이렇게 눈썹 같은 것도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다시 B를 눌러서 이번에는 Curve Tube라는 브러쉬를 써보겠습니다. C를 누르면 네, 이 브러쉬들은 커브를 가지고 작업하는 브러쉬들이 많은데 다 커브라는 단어가 앞에 붙어 있죠. 이 중에 Curve Tube가 제일 많이 씁니다. Curve Tube를 선택하고요. 물체 위에서 이렇게 머리카락을 튜브로 만들어 줄 건데, 자, 이렇게 그려줬더니 이런 메시지가 또 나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이 Curve Tube 브러쉬는 multiple subdivision이 있으면은 사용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바로 divide죠. 그래서 OK 하고 undo로 해주신 다음에 이 divide에 delete rower를 눌러서 divide 단계를 없애주면 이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쭉 드래그해서 머리카락을 뽑았고요. 네, 커브 나왔죠? 내 마음에 안 들면 undo 하고요. 다시 그려줍니다. 그래서 그리게 되면은 지금 내가 그려서 생성한 object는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 object는 이렇게 마스크가 자동으로 씌워집니다. 그래서 다 됐다 싶으면은 또 그려주면, 네, 아까는 씌워져 있지 않았는데 이제 씌워져 있죠. 그리고 이 머리카락 같은 경우에 두께를 좀 두껍게 하고 싶다 할 때는 브러쉬 사이즈 키워주시면은 굵은 두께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끝부분을 잡아당기면은 브러쉬의 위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이것도 마음에 들면 그어서 추가해 줄 수 있는데 지금 front view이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 좀 파묻히는 느낌이 있죠. 이렇게 해서 Curve Tube란 브러쉬로 머리 같은 경우 앞면만 보고 했더니 이렇게 측면이 납작해졌죠. 이 3D는 모든 방향에서 잘 봐주셔야 됩니다. 다 사용이 끝나면은 컨트롤 누르고 빈 공간을 드래그해서 마스크를 해제합니다. 그리고 딱 object 클릭하면 커브가 사라졌죠. 그래서 커브를 사용한 Curve Tube 브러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재밌는 브러쉬가 있습니다. B를 누르고 I를 누르겠습니다. I. 자, I를 누르면 이처럼 IMM이라고 시작되는 브러쉬들이 있습니다. 이 브러쉬 중에 특히 이 IMM B 파트, 이 B는 body를 의미합니다. Body. 선택을 하고요. 네, 윗부분에 이렇게 몸의 부분들이 나오죠. 여기서 M을 누르시면 네, 이렇게 여기 있던 거와 똑같이 몸의 일부분이 나옵니다. 신체의 부분에서 나는 귀가 없기 때문에 귀를 여기다 만들어 주겠다. 귀를 선택해서 이쪽에서 드래그를 해주시면 네, 귀가 이렇게 나왔죠. 귀의 위치는 move 이런 걸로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회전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draw 모드로 돌아와서 보시면 마스크 해제하면 네, 이렇게 object 추가됐죠. 몸도 추가할 수 있겠죠. M을 눌러서 male torso 선택하고 드래그를 먼저 합니다. 이때 조심해야 될 게 드래그를 한 다음에 다시 줄여버리면 몸이 이렇게 납작하게 찌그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웠을 때는 그대로 큰 상태로 그냥 둔 다음에 스케일을 키워서 스케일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니까 줄이고 싶다고 바로 줄이시면 안 되고 이렇게 일단 끝난 다음에 사이즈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몸도 만들어 봤습니다. 그 외에도 I를 누르면 굉장히 많은 브러쉬들이 또 있는데 이것들은 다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필요한 부분을 찾아 쓰시면 됩니다. 마스크 해제하고요. 그 다음에 또 B를 누르고 I를 한 번 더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inflate라고 있습니다. Inflate. Inflate는 생긴 것처럼 뭔가 물체를 부풀어 올리게 하고 싶을 때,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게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브러쉬입니다. 아까 뒤통수가 너무 납작하기 때문에 좀 써줄 건데요. 이럴 때는 브러쉬 사이즈 일단 키우시고 작업을 해보시면은 너무 쏠리는 경향이 있죠. 때문에 inflate 쓸 때도 브러쉬 사이즈를 좀 약하게 해서 살살 문지르듯이 키워주시면은 형태감이 차분하게 부풀어 오는 게 보이죠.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양을 채워줄 때 inflate를 써줍니다. 반대로 너무 튀어나온 부분을 다져주는 그런 브러쉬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면이 많아지면 한번 볼까요? 이 polyframe은 이 와이어를 볼 수 있는 아이콘입니다. 지금 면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smooth를 적용해도 smooth가 잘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게 되긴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좀 느리죠. 이럴 때 써주는 게 바로 B 누르고 F를 누르면 나오는 이 flatten입니다. 이 flatten은 smooth 같은 게 잘 안 먹을 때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바로 납작하게 쳐주는 그런 브러쉬입니다. 얘도 intensity 좀 낮춰서 해주면은 잘 네모나게 펴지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마치 단단한 object로 친 것처럼 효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네, B를 눌러보면 뭐 또 많은 브러쉬들이 있지만 이 정도면 많이 사용되는 브러쉬에 대해 어느 정도 설명이 끝난 것 같습니다. 한번 브러쉬들 바꿔가면서 본인의 얼굴을 만져보도록 하십시오.